안녕하세요, 할군입니다. 시월 십일 목요일 할군의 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어제 펼쳐진 준플레이오프 삼 차전 엘지와 키움 간의 경기에서는 엘지가 잠실대교는 무너졌냐 라고 하는 대답에 아닙니다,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라는 대답으로 사 대 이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일 승 이 패로 희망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결국에는 사 차전 오늘 경기에서 키움이 끝낼 것인가 아니면 엘지가 다시 승리를 거둬서 오 차전까지 끌고 갈 것인가, 정말 재밌는 한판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할군의 야구 적중 이벤트로 이번에 댓글 다신 분들 중 예, 두 분께 커피 교환권을 드리고, 제가 만약에 예, 두 경기 이상 틀렸을 시에는 이 네 분께 커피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자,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사 차전 양팀의 선발은 엘지에서는 임찬규 선수가 나오고 키움에서는 최원태 선수가 나옵니다. 자, 엘지 임찬규 선수는 올 시즌 홈에서 일 패의 방어율 사 점 칠구를 기록하고 있고, 키움 상대로는 한 경기 방어율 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키움 최원태 선수는 올 시즌 원정 등판 팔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고, 엘지 상대로는 네 경기 일 승의 방어율 사 점 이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최원태 선수는 통산 엘지 상대 일 승 삼 패 방어율 육 점 일구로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올 시즌에 잠실에서 육 이닝 삼 자책으로 엘지 상대로 첫 승을 거둔 만큼 아, 오늘도 기대감을 조금 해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임찬규 선수는 올 시즌 키움전에서 이 이닝만 투구를 했지만 작년 키움전에서는 삼 승 무패의 방어율 오 점 공일을 기록했지만 예, 피홈런이 다섯 개나 되었습니다. 자, 최원태 선수와 임찬규 선수 모두 오늘 경기 호투를 장담할 수는 예, 장담하기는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최원태 선수는 특히 오늘이 포스트 시즌 첫 데뷔전이기 때문에 이 마무리를 져야 하는 부담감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어제의 승리로서 분위기를 탄 엘지로서는 아, 오늘 경기도 오지환 선수가 대타로 출전하면서 이 다시 한번 이 분위기를 가져오려고 하, 할 것 같고요. 어제 경기에서 페게로 선수와 정주현 선수가 터지면서 오늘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부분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키플레이어로 예, 김현수 선수를 뽑고 싶은데요. 김현수 선수가 올 시즌 최원태 선수 상대 십일 타수 사 안타로 예, 강했고, 이형종 선수 역시 최원태 선수 상대 구 타수 사 안타를 쳤고, 유강남 선수 역시 최원태 선수 상대 삼 타수 이 안타로 예, 강한 편이었습니다. 엘지 선수들이 얼마나 키움의 마운드를 두드리냐가 오늘 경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어제 경기에서 오주원 선수와 김상수 선수가 무너지면서 키움 불펜이 오늘 경기도 약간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아, 하지만 이 엘지에서는 임찬규 선수가 만약에 무너진다면 이 배재준 선수, 정우영 선수, 이 송은범 선수 등이 예, 출전이 가능하고, 또 오늘 경기 지면 마지막이기 때문에 윌슨 선수 역시 대기를 할 가능성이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이 총력전을 예고한 엘지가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둬서 오 차전까지 끌고 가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래서 엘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자, 오늘 경기 자 재밌게 보시고 과연 누가 승리를 거둘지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키워주십시오.